오늘 구월 이십칠일입니다. 도장지 정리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구월 말에서 늦어도 시월 초까지 정리해야 됩니다. 도장지를 정리 잘해야지 그 삭다리도 안 생기고요. 꽃눈도 좋아집니다.
자를 끼고
어, 요,
보세요. 이거 이거 뭐 이거 했는데 이것도 잘라 등에 있는 것도 이게 이게.
요 나리온 전동가위입니다. 도장지 작업을 잘 해야 됩니다. 잘 하셔야지 삭다리도 안 생겨 좋습니다. 꽃눈도 좋게 형성되고요. 도장지 말 그대로 도둑놈 가지입니다. 별 필요가 없는 가지입니다.